Jennifer, where are you going?
Why? I'm going to the valley.
Say again.
I'm going to the valley.
아, 저희는 지금 발리로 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발리 여행이죠. 이번에는 쓸데없는 얘기 안 하고, 쓸데없는 얘기 안 하고 정보만 잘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쓸데없는 얘기하면 바로 끕니다.
저희가 여기 묵는 곳은 KajaNe Mua라는 곳인데요. 자다가 지금 <laughs> 되게 빡쳐서 지금 동영상 하나 찍어봅니다. 아, 여기 보시면 스위치 두 개가 있어요. 보통 이러면 이제 그 스위치가 이제 같은 쪽으로 엮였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끄면 켰다 껐다 하면 화장실 쪽이 불이 켜지죠. 그다음에 얘를 껐다 켰다 하면 이제 여기 위에, 여기 위에 등이 어디 갔냐? 응. 여기 등이 껐다 켜졌다 합니다. 껐다 켜졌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저 끝에 저기, 저기 저 등이 안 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 일단 다 끕니다. 지금 자려고, 자려고 다 껐어요 지금. 근데 이제 얘를 끌 수가 없어가지고 스위치를 다 찾아봤는데 뭐 얘, 얘를 한번 뽑아보기도 했어요. 뽑았는데 얘는 그냥 장식용입니다. 얘는 무슨 카드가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장식용이고요. 어. 이쪽도 없고 이쪽도 없고 이쪽도 없어요. 없어가지고 제가 막 갔다 왔는데 이게 어디에 있냐면, 자, 어디 있을까요? 저기 있습니다. 저기. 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걸 끄면 아, 이제 다 꺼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뭐 그 누워서 하기 편하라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아, 진짜 이거 찾느라고 진짜 너무 고생했습니다 진짜. 와, 와, 무슨 아침부터 살벌합니다. 와, 아침부터 비가 살벌하게 옵니다 진짜. 물 떨어졌나?
아, 우기 때 여행을 왔더니 비는 실컷 보고 가겠네요. 하루 종일 올 것 같네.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여기는 발리다. 찌찌찌찌. <laughs> 어머, 물죠.
자, 저희가 온 곳은 KajaNe Mua라는 곳인데요. KajaNe Mua 여기가 어, 위치가 어떻게 되죠?
여기가 몽키 포레스트 바로 옆이에요.
어, 뭐,
그리고 시내 왕궁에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아, 십 분밖에 안 돼?
응.
가깝네.
바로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야.
아, 시내랑 가까워서 나가기 좋은.
어. 그리고 가성비 숙소로 유명한 곳입니다.
얼마예요? 바로 십칠만 원.
여기가 하루에 십칠만 원 정도? 어.
사성인가요, 여기가?
한 사성 정도 될 거예요. 내가 정확하게 몇 성인지 못 봤는데 급하게 하느라고.
어, 어,
하여튼 한국 사람들 사이에서는 유명하대. 가성비 숙소로.
어. 그, 여기 방이 이제 주니어 스위트라고 그랬나?
음, 주니어 스위트.
어, 주니어 스위트라서 거실도 따로 있고, 방 따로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두 번째로 좋은 방.
두 번째로 좋은 방?
제일 낮은 방에서 두 번째로. 두 번째 단계?
어, 제일 낮은 방은 어때? 어떤 거야?
안, 모르겠어. 안 봤는데 거기는 없었어. 방이.
아, 방이 없었다고?
방이 없었어.
네, 방이 없었어요.
사람들이 가성비 숙소 하려면 제일 싼 방 해야 되니까.
음, 음. 다 좋은데 이게 파리. <laughs>
파리는 어딜 가나 있습니다. 발리에서는. 아, 파리?
어, 파리가 아니야, 파리가 여기 앉았었어.
모기 아니고? 와, 이제 비가 그쳐서 햇빛이 나네. 다행이다, 그치? 음... <gasps> 우와, 너무 좋아.
어.
봐봐.
여기 숨어 있지롱.
근데 움직이지도 않아.
여기 저기 저기.
오!
저 그지?
여기가 거실이고 이렇게 간단하게 물을 먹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설거지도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베드룸으로 들어오면 음, 막아놨네. 이게 좀 색깔이 누렇게 변하긴 했는데 가격 대비는 괜찮죠. 그리고 베개는 좀 높고.
어,
Amen, amenity? 음, 욕조도 아담하죠. 문이 안 잠겨요?
안 빠져요. 키가.
<laughs>
오늘은 어떻게 볼까?
왜?
안 잠겼어? 이런 데 있다가
이런 머리?
좋은 데 가면 또 더 좋겠지.
이런 머리?
여기가 스파 가는 길이래. 조심해, 미끄러우니까.
이 친구들 가자.
음, 여기 지 흙탕물. 왜 이렇게 흙탕물이야, 여기는?
우와!
우와.
내 신발 다 들었어.
괜찮아.
맞아?
어. 비 오니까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여기는 흙탕물이 기본이네요.
근데 여기 사람들은 여기가 엄청 커서 맨날 우-, 운동하는 기분으로 돌아다니겠다, 그치?
엄마, 이, 이거 여기로 가자. 여기가 더 빨라.
미끄럽지 않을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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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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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내가 더 빠르지롱. 바람도 부르니까 시원하다, 그치?
아, 시원하다. 시원하게.
진짜. 비가 딱 그쳐서 딱 좋네.
응.
날씨가. 비도 그치고 바람도.
아, 이거 뭐야? 뭐야, 둘 다.
어, 벌레. 혜진아, 이거 보여?
어디? 아,
얼굴에 벌레가 막 기어다니고 있어. 혜진아, 여기서. 오케이.
No.
진짜 근데 멀다. 그치?
이제 길 잊어버리는 줄 알았어요.
화장실. 그러니까. 어두울 때 오면은. 여기는 뭐지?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지?
와, 물고기다.
아이고.
네.
응. 밥 먹자.
나 정말 발리 버릇이 잘못 들었나 봐.
어, 왜?
안다즈랑 너무 비교돼서 이제.
그치, 나도.
<laughs>
나 지금 너무 먹을 게 없어가지고. 나 이런 회 같은 건 전혀 못 먹겠고. <laughs> 샌드위치를 못 먹겠어. 그래서 이것만 갖고 왔어. 우리 너무 버릇을 잘못 들인 것 같아. 나도 그 생각했어.
그지?
응, 우리 처음에 너무 좋은 데 가가지고.
좋네요. 공도 우리나라에서 공도 주행 불가죠 이거. 오픈카.
와, 예쁜 옷 많다.
오픈카 감성 어떠세요? 올 때는 버스 택시 타고 와야 되죠?
올 때?
어.
가까우면 걸어서 와도 될 것 같은데?
아, 알았어요.
아까 그
아, 여기 거기 우리 왔던 데잖아, 그치?
어, 여기?
어, 어 여기 그 여기 여기 저번 기억 안 나?
아, 야, 우붓마켓.
Tour tourist information.
아,
그지? 여기 우붓 왕궁이고.
공이네.
어, 어, 다 왔지.
다 왔네? 걸어가도 되겠다.
이게지. 걸어가도 되겠네. 그러네. 아.
그래서 저기가
Yes, it is Ubud Palace Palace. Yeah.
플리즈, 오케이.
아, we get up here? Okay, thank you. 어, 우붓 tourist information 요 길로 쭉 가면 저희 있는 숙소가 나옵니다. 어, 상당히 가까운 데였어요. 쇼핑. 발리는 쇼핑이죠. 예뻐요? 마음에 들어요?
이건 얼마고?
그 가격이 아까 적혀 있었는데 오만 얼마? 오만? 오십, 오십이만 구천?
아, 그럼 오만 원 정도?
네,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음, 되게 고급스러운데 이런 거.
어, 이런 것도
한국에서도.
예쁜 게 많네.
어?
아니에요. 눈에서 알아 하는 거예요.
아, 일단 아, 오만 이천 원이니까 오만 원 정도?
그거 오십, 그거 오만 얼마죠? 오만 이천 원?
한국에서 오- 한국 돈 오만 원 정도 하지. 처음부터 너무 비싼 데 와서 높이니까.
응. 알았어. 자, 구경해. 근데 이- 이쁜 거 많다.
근데 이 색깔도 예쁘다.
응. 여기도 많고.
근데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걔는 얼마죠?
얘는 사만 오천 원?
어.
어, 한 사만 원 정도?
난 얘가 더, 난 얘가 더.
이게 제일 예뻐?
일단 다른 데 가봅시다.
오케이.
발리의 뒷골목을 걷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뒷골목은 남의 나라 가면 가지 않는데.
가지 않는다고?
그렇잖아. 뭐가 나올 줄 알고.
아, 근데 원래 뒷골목 이런 데가 더 재밌지 않아?
미국에서 뒷골목 다니다가 총 한번 맞아봐야.
아, 미국에서.
우리나라 너무 안전해서 그런가 사람들이 아니 저는 저기 위험하다는 인식이 없어요.
응.
우리나라가 너무 안전한 거지.
어, 살롱 두 개에 백, 백팔십 케이 십팔만 루피아에 샀습니다.
가보자, 이제 또.
저쪽에 은근히 사람이 많은 게 호객행위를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게.
어떤 거 하자.
나 저거 소개하고 싶어서. 아니면 이거? 가오리? 이거? 두 개?
두 개에 오만 루피아에 샀어요.
좋아해?
아니야, 동그란 거만.
아니, 이게 좋아요. 이게 좋아, 좋아, 좋아.
동그란 게 좋아. 어.
거북이랑 이거.
동그란 거.
어.
어.
동글동글.
그 거북이.
저스트.
거북이. 해봐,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해봐.
<laughs>
<laughs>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자, 한번 입어보시고.
그냥 수영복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입는 건데, 잠깐만.
수영복에다 입는 거라고?
수영복 위에다 입어도 되고, 그냥 반바지 위에다 입.
어,
백팔십, 천팔백 불렀는데 오십에 샀어요.
천팔백을 불렀는데 천팔백?
오백에 샀어요. 천팔백 케이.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오백은 뭐야?
백팔십 케이 불렀는데 오십에.
백팔십! 십팔만을 불렀는데 오만에 산 거잖아요. 왜 그래요?
맞아, 맞아. 어, 그냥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아.
사분의 일 정도 깎았으니까 적당하다고 봅니다.
와,
네.
해먹.
해먹도 파니?
저기 있잖아.
아,
아, 이건 진짜 크다.
이게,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해먹 캠핑할 수 있는 거고, 여기 들어가서 버그 shelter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음.
일체형이네? 일체형이라고.
와, 신기하다.
집, 집에 있어, 이거. 이게 이렇게 생긴 건 아닌데.
그때 검단산 갔을 때 거기 한 거 아니야?
어, 해먹 했었지. 이건 좀 큰 거고. 자, 우리 애기 가방을 이백 부르는 걸 지금 팔십에 샀습니다.
지금 할 거야?
작년에 저희가 이거 백오십인가 주고 산 것 같은데.
맞아.
방금.
그때는 이거 줄이고 늘리는 게 없더라고.
아, 그래?
Sorry. What about eighty? What about eighty?
Yeah. One hundred I give you morning price. Special.
Morning price eight, eight ninety, or nine.
Yeah, first. Please, Mama, please. I said please to you, please. Your first customer aja.
버스 custom?
Yeah, first visitor of the store.
좋아, 이거? 이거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What is mean 이거 맞아?
이거 맞 이거 다른 거 아니야?
아, 이건데?
맞아? 이건데?
이거야. 어떤 거 할 거야? 아, 이거.
예, 예, 예. <laughs> Nice catch.
이게 제일 좋아?
Very cheap already. 감사합니다.
가자. 실패했네.
손님이니까.
아. 저는 왜 올해도 이러고 있을까요? 아, 살려주세요.
아니에요.
살려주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아빠, 아빠를, 아빠를 도와주지 마세요. 절 도와줘야 되죠.
왜 아빠를 도와주면 안 돼요?
왜냐면 아빠는 괴물이니까요.
아.
여긴 발린데요. 여기 날씨가 더운데, 약간 더운데, 바람이 많이 불 수도 있고, 비가 내릴 수도 있어요.
오늘 갈 곳은 Warung Makan Bu Rus.
네, 따, 다른
Hello. Three, three, three person. Here? 어, 오케이. 오케이. 어. Hello. Come, come, come. 전 이 자리가 앉고 싶었어요.
어, 여기야.
어. 저기 뒤에 할머니가 쳐다보고 계십니다.
나도 이거야, 엄마.
어, 무서워.
<laughs> 여기 위에 할머니 할아버지 사진 있는 게 시골이랑 비슷하죠?
진짜네. 그냥 가정집이네.
뒤에는 불교 그림 같아요.
엄마, 저것 봐.
어, 그러네.
<laughs> 사진 이상해, 무서워.
여기는 가정식 파는 곳입니다.
가정집, 이제 벨 좀 눌러줘.
이거?
어, 이거 비, 볶음밥 시킨다, 그럼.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여기 이상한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상한 그림. <laughs> 그리고 또 사진이 있는데, 에?
여기 정원도 설명해 주세요. 정원.
여기 정원? 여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여기 또 사진이 있고, 사진? 아, 아, 죄송합니다. 아이, 또 넘어졌어요. 여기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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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정원은 안 예뻐요?
저건 저기, 선생님.
음.
우리 음식 나왔다. Excuse me. Menu packet?
Menu package, yeah, over here. Thank you. 어, 메뉴 패키지. 뭔가 되게 가정식 같아요.
음, 그러네. 이거 맛있게 생겼네. 이게 얼마야?
팔천 원인가 구천 원인가?
어, 한 끼에 팔천 원이면은 우리나라 <laughs> 우리 그 위니드밥에
팔만 루피아? 카레도 있고, 아이고, 카레도 있고. 위니드밥은 구천 원이에요.
아, 김셰프랑 비슷한 거 아니야?
음, 또 나왔다.
소타야?
소타야. Thank you.
손 벌려.
음, 나시고랭, 소토 아얌, 메뉴 패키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얼마인가요? 빙땅까지 시켜서?
만 삼, 사만 원 나오겠죠? 아, 계산해봐야 알죠, 그거야. <laughs>
음,
고향의 맛.
어, 뭐지? 나무.
나물무침. 뭐 뱃속에서 저기 나. 약간 인사동 들어온 느낌 아니에요?
음, 그러네.
그지?
인사동 찻집.
찻집이든 뭐든 밥집이든 뭐.
밥을 먹고 와서 수영을 하는데 어, 사실 수심이 너무 깊고 물이 차가워서 아이들이랑 놀기는 그다지 좋지는 않았습니다.
자, 여기는, 여기는 어디예요? 한 명씩? 나, 나타 우붓? 나타 확실히 우붓이 약간 좀 그, 좀 클래식한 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
그죠?
그때 와서 하루만 있다가 되게 아쉬웠어.
그러니까. 아, 좋은 것 같아.
와, 음식 왔다.
음식 왔다! Yes. 아, 아, traditional one.
오, beautiful.
음, barramundi. Yes.
야,
And rice for satay, yeah?
Yes.
와, 다르네. Thank you.
아, thank you.
아, 사테 나왔다.
Yes. 아, <laughs> thank you very much. 고맙습니다. 음식 맛있게 찍어주세요.
음.
동영상 이렇게 막 하면서 음, 맛있는 것 같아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뭐? 아, 이렇게? 가로로 찍어줘?
아니, 이게 앞으로 쭉 가면서 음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먹고 싶게 동영상으로 보기만 해도 막, 막, 막 침이 막 나올 것 같은 막 그런, 그런 비주얼.
와, 이거 비주얼이 장난 아닌데, 진짜.
그지?
그냥 괜히 좀 약간 비싼 게 아닌가?
이제 먹어도 되나요, 나?
아,
<laughs> 네, 먹어도 됩니다.
아, 나 진짜 이, 이게 너무 좋아. 이게, 이게 앉아서 먹는 거.
자사, 자식, 자식.
어, 자식.
사테, 사테.
그냥 먹어봐. 진짜 맛있어. 낮에 먹었던 사테보다 훨씬 맛있어.
음.
이거 약간 호텔급이야. 그지?
음. 아, 이거는 뭔가요?
요게 이제 사테 밥.
아, 밥만 따로 나오고, 밥만 따로 나와서 사테가 왜 없냐고 당황했지?
밥만 따로 나오고. 아, 맞아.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요 사테 이렇게 두 개 먹었네.
그랬더니 이렇게 나왔어.
아까워라. 두 개 먹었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traditional Balinese food mixture.
음, 이게 삼만 이천 원 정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삼십이만.
만 얼마지?
아, 이게?
어, 만 삼천 원.
아, 이게 만 삼천 원이었어?
응.
아, 맞다, 맞다. 오늘의 메뉴, 거기, 그게 삼십이만, 삼만 이천 원. 만 삼천 원에 이렇게 푸짐하게 나온다고?
장난 아니지? 그냥 barramundi, barramundi.
와, 이건 진짜.
생선.
그리고 이거는 생선. 이미 발라져 있는 생선. <laughs> 처음부터 찍었었어야 되는데 너무 급해가지고. 이거는 우리 애기용이에요. 자, 다시 해봐.
뭐를?
음, 맛이 없어.
음.
맛있지?
맛이 없어.
아이씨.
<laughs> 맛이 없어요?
엄청 맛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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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없어.
그래가지고 뭐가 제일 맛있어요?
Hello. Oh, it's very delicious. Yes, very good.
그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
뭐가 제일 맛있냐고요?
응. 아직 이거 먹어보지도 않았지?
당연히 아니 조금씩 먹어보고 있는데 이거는 돼지고기 같아요. 근데 돼지고기인데
아, 이거? 응.
뭔가 이게 되게 고향의 맛이야. 약간 좀 한국적인 맛이 나.
아, 진짜? 삼겹살 아니야, 이거?
삼겹살 같은, 무슨 삼겹살 뭔가 간장조림 같아.
삼겹살 간장조림 아니야? <laughs> 그리고 이거는 새우, 새우조림.
진짜, 오, 진짜 딱 그거 같아.
없어, 없어, 없어.
이건 뭐지?
요거는 이제 치킨인 것 같은데 크게 이렇게 뭐 맛있는지 잘 모르겠고, 이건 새우죠?
아, 치킨. 그냥, 음.
새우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잠깐만요.
아직 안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요, 새우는. 잠깐. 네. 음, 이것도 맛있어요. 이거 약간 고향의 맛은 아니지만 되게 맛있어요.
아, 진짜? 먹자마자 바로 우.
Thank you. 이거 그냥 pepper야.
아, 고춧가루를 알아서 이제 주시네요.
고춧가루야? 한번 뿌려볼까?
이거 고- red pepper인데?
Red pepper 맞아? 아닌 것 같은데?
후추인데? 모르겠어요. 이거는 생선인 것 같은데?
쌈, sambal에 찍어 먹어요, sambal.
난 이거 먹어.
또 먹어봐, 진짜 고향의 맛이야.
삼겹살. 음, 공파육인데?
그지?
<laughs>
너는 거기서도 동파육을 찾냐? 진짜 중국이냐, 진짜.
음, 그 다양하게 먹는 게 너무 좋다. 여러 개 먹는 거 좋아하는 여자들이 딱 좋아할 메뉴야.
응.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이거 콩이랑
응. 매운 거 좋아해서 그런 거 아니야?
무슨 onion, 뭐라 해야 되지? 그 우리 포케 먹을 때 들어가는 onion 가루 있잖아.
아씨, 맵구만, 뭐.
그거를 넣어서, 그걸 넣어서 내 입맛에 딱이야.
어, 어, 다른 것도 맛있어요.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좋아할 어떤 거 맛?
저것도 맛있는데,
음.
근데 왜 안 먹어요? 맛있는데?
너무 맛있네요. 다, 다 음식이. 그치?
응.
매워. 이건 매우니까 나만, 나만 먹겠어.
뭐, 그래야 되고. 이거를 이제 낮에 먹은 것도 이제 되게 많이 이렇게 그 있던데, 이 야채? 야채가, 야채 이것도 무침도 되게 맛있어요.
음.
뭔지 정확하게 잘 모르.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맞아. 근데
나물?
나물 맛.
나물 무침?
<laughs> 나물 무침 맛. 근데 이 바라문디 저것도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아직 저건 안 먹어봤어.
아, 이게 먹다 한 거라서 그런데 이게 이것도 진짜 강추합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가라문디. 와,
왜?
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안에 숯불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음.
아, 이런 디테일.
이 소스 진짜 맛있는데?
음.
와. 아니, 진짜 음식이 다, 다 맛있다.
와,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진짜 맛있어.
빨리 먹어, 맛있으면.
아, 이거 아무 생각 없이 골랐는데 엄청 좋네.
응. 와, 여긴 진짜 강추 꼭 와야 되는 곳이다.
매번 느끼지만 발리 음식은 한국 음식 같아요.
응. 파드마 가면 이런 거 없어.
그래?
정글밖에 없어.
나가도 아무것도 없어?
응.
안에서 밥 먹어야 돼?
응, 응. 나오면 한 시간, <clears throat> 만약에 여기 나오고 싶으면 한 시간 정도 차 타고 나와야 돼.
파드마 옷에 여기 삼 일 있는다고?
사박.
사 박? 그 앞에 진짜 먹을 거 아무것도 없어?
그렇대. 어, 진짜 할 거 없다고. 여기서 뭐 해야 되냐고 막 그러더라, 사람이. 근데 리조트는 진짜 좋으니까.
와, 여기는 진짜 번화가입니다, 번화가.
여기는, 여기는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약간 매콤한 맛도 있고, 트레, 어, 우붓 traditional culture 시키면 여러 가지 먹을 수 있어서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일종의,
강추입니다, 강추.
네, 맞아요.
일종의 샘플러지, 샘플러, 그지?
네, 맞아요.
어, 뷔페?
그래서 여기 꼭 와보세요.
뷔페 좋아하는 여자는 좋아할 것 같아요.
맛있는 거.
우붓의 밤거리.